필름으로 공간을 보호할 수는 없을까? 우리가 일상을 주로 보내는 공간에 안전을 더하고 싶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최근 소비자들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안전까지 갖춘 공간을 원합니다. 단순히 예쁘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화재에 강해 우리의 일상을 지켜줄 수 있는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보닥 프라임은 소방시설법이 규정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방염 인증 기준을 만족함은 물론 특수 방염층을 통해 더욱 강력한 방염 성능을 보장하는 보닥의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소방시설법의 전면 개정으로 인하여 점차 소방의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보닥 프라임은 보닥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 상업 공간, 아이를 위한 공간까지 디자인만 중요한 시대는 지났습니다. 안전까지 갖춘 마감재를 선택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보이지 않는 기술이 시간을 지켜줄 겁니다.
국내외 난연 기준을 통과한 고기능 인테리어 필름
안전을 생각한다면
보닥 프라임.